안녕하세요, 돈키울때입니다. 여러분, 혹시 육십조 원이라는 돈이 단 며칠 만에 그냥 사라져버린 사건을 아시나요? 이게 무슨 영화 이야기가 아니고요. 불과 얼마 전에 실제로 일어났던 일입니다. 바로 테라 루나 사태인데요. 한때 코인 투자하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잊을 수 없는 그야말로 전설 같은 사건이죠. 그런데 최근에 이 어마어마한 사건을 일으켰던 창업자의 새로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도대체 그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왜 그토록 열광했는지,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설계한 사람은 지금 어떻게 됐는지 제가 오늘 십 분 안에 아주 쉽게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자, 우선 이 사건을 이해하려면 딱 하나만 알고 가시면 돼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건데요. 이름 그대로 안정적인 코인이라는 뜻이에요. 보통 비트코인 같은 건 가격이 막 롤러코스터를 타잖아요. 그래서 나온 게 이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우리 코인 한 개는 무조건 일 달러야. 이렇게 가치를 달러에 딱 고정시켜 둔 거죠. 아니, 그럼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싶으시죠? 네, 실제로 대부분의 스테이블 코인은요, 만약 일억 개의 코인을 발행하잖아요. 그럼 실제로 은행 금고에 일억 달러어치 현금을 보관해놔요. 이게 상식이죠. 그런데 테라는 달랐습니다. 테라는 실제 달러를 보관하는 대신 루나라는 다른 코인이랑 서로 짝을 이뤄서 복잡한 알고리즘으로 일 달러 가치를 지키겠다고 했어요. 쉽게 말해서 테라가 일 달러보다 비싸지면 루나를 이용해서 테라 공급을 늘리고 일 달러보다 싸지면 루나를 줄여서 테라를 사들이는 뭐 그런 방식이었어요. 어때요? 뭔가 좀 불안해 보이죠? 실제 돈이 아니라 그냥 계산식으로 가치를 지킨다니. 맞아요. 이 방식은 사실 좀 불안한 구석이 있었죠. 그래서 이 테라의 창업자 권도형 씨는 아주 강력한 미끼를 던집니다. 바로 앵커 프로토콜이라는 건데요. 쉽게 말해서 테라 은행 같은 거예요. 여기에 일 달러 가치를 가진 테라 코인을 맡기면 이자를 주는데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연 이십 퍼센트의 이자를 주겠다고 한 거예요. 연 이십 퍼센트요. 당시 은행 이자가 일 퍼센트, 이 퍼센트도 안 되던 시절이었어요. 이건 뭐 돈 복사기 수준이었죠. 사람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열광했죠. 너도 나도 이 이십 퍼센트 이자를 받으려고 테라 코인을 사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 돈이 이 앵커 프로토콜로 빨려 들어갔어요. 하지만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죠. 도대체 이 이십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이자가 어디서 나오는 건지 아무도 정확히 몰랐어요. 결국 나중에 들어온 사람들의 돈으로 먼저 들어온 사람들의 이자를 주는 그런 구조였다는 의심이 아주 많았습니다. 이 모든 시스템은 딱 하나의 믿음 위에 서 있었어요. 바로 일 테라는 무조건 일 달러라는 이 믿음이요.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오월 누군가가 이 시스템의 약점을 정확히 파고들어 수조 원어치의 테라를 한 번에 시장에 던져버립니다. 그러자 일 테라는 일 달러라는 이 고정가격 pegging이 깨져버렸어요. 영 점 구 달러, 영 점 팔 달러 가격이 무너지기 시작한 거예요. 사람들은 공포에 빠졌습니다. 일 달러인 줄 알았던 내 돈이 휴지 조각이 될까봐 너도 나도 테라를 팔기 시작했죠.
그리고 바로 여기서 그들이 자랑하던 알고리즘의 비극이 시작됩니다. 테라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알고리즘이 테라 가치를 방어하겠다고 짝꿍이었던 루나 코인을 무한정 찍어내기 시작한 거예요. 테라를 팔려는 사람은 쏟아지죠. 그럼 루나는 더 미친 듯이 발행되죠. 그러니까 루나 코인 가격은 그냥 바닥을 뚫고 추락해버렸어요. 테라의 폭락이 루나의 폭락을 부르고 루나의 폭락이 다시 테라의 신뢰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죽음의 소용돌이입니다. 그 결과 단 며칠 만에 육십조 원이 넘는 가치가 그냥 사라졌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투자자들이 말 그대로 모든 것을 잃었어요. 자, 그럼 이 거대한 사건의 중심에 있던 창업자 권도형 씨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는 사건 직후 싱가포르를 거쳐 해외로 도피했고 전 세계가 그를 쫓기 시작했습니다. 한동안 행방이 묘연하더니 결국 몬테네그로라는 국가에서 위조 여권을 쓰려다가 체포됐죠. 이후에 그를 법정에 세우려고 우리나라와 미국이 우리한테 보내라 치열한 송환 경쟁을 벌이기도 했어요. 그리고 가장 최근 소식, 결국 미국으로 송환된 그가 뉴욕 법원에서 자신의 혐의를 대부분 인정했다고 합니다. 한때는 뭐 백 년이 넘는 징역형도 가능하다는 말이 나왔었지만 검찰과 합의를 하면서 형량은 좀 조절될 것으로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천문학적인 벌금과 함께 말이죠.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투자의 세계에는 정말 공짜 점심은 없는 것 같습니다. 연 이십 퍼센트라는 그 달콤한 말에 숨겨진 위험을 제대로 보지 못했던 대가가 너무나도 컸던 사건이었죠. 혹시 여러분도 이렇게 높은 수익률의 유혹에 흔들려 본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지 않으신가요? 이번 사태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바쁜 세상, 여러분의 돈과 시간은 제가 지켜드릴게요. 지금까지 돈키울때였습니다. 감사합니다.